네, 반갑습니다. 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이 번 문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문항은 신유형 문항인데요. 그냥 자료를 해석하는 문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대사성 질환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한번 바로 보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기역, 체질량 지수가 이십 점 영이래요. 그러면 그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 구간에 속하죠. 그랬을 때 이 사람은 정상 체중에 속한다. 그래서 정-, 성인은 정상 체중으로 분류된다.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니은 고지혈증이 나타나는 사람의 비율은 비만인 사람 중에서가 정상인 사람 중에서보다 얘가 더 높대요. 고지혈증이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여기 있는 그래프를 보면 되겠죠. 비만인 사람이 고지혈증이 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. 정상인 사람은 한 이십오 퍼센트가 살짝 넘는 상태, 그 정도가 되겠어요. 아예 고지혈증이 걸리지 않는다라고는 못하지만 그 비율이 또 다르다라는 거죠. 그래서 비만의 사람이 더 높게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. 맞는 말이죠. 디귿 대사성 질환 중에는 고지혈증이 있다. 이거는 굉장히 쉬운 이론입니다. 자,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다 정답이기 때문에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